안녕하세요, 잇소들 희소입니다. 잇소들 오늘은요, 우리 또 잇소들이 요청해주신 헤라 블랙 쿠션 리뷰해볼 건데요. 제가 최근에 이제 핏보라 사용 설명할 때 요거랑 같이 쓰면 된다고 소개해드렸더니 인스타 댓글로 건성 피부가 이 헤라 블랙 쿠션을 어떻게 써야 되냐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리고 기존 블랙 쿠션이 너무 건조해서 사용을 못했다 하시는 분도 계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반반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 쿠션을 여름에만 사용하고 봄, 가을, 겨울에는 거의 사용 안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헤라 신상 쿠션을 써봤을 때 얘는 그래도 좀 초여름까지 충분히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형도 생각보다 꽤 많이 바뀌어가지고 확실히 비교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저는 이제 출근하면서 핏보라 선크림을 바른 상태인데 굉장히 화사하죠? 요거를 지우고 시작할게요. 우리 핏보라 지금 후기가 아주 많이 쌓이고 있는데 파데나 쿠션에 darkening이 없어졌다라는 후기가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요걸 바르고 쿠션 테스트를 하게 되면 darkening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요거 바른 지금 피부를 지워주고 기초부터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톤업 선크림 지워줄게요. 아마 이 영상 올라갔을 때는 잇소도 다 알 것 같긴 한데 지금 핏보라 마켓 끝나자마자 재구매하고 싶다는 요청도 너무 많고 마켓을 연장해달라는 요청이 너무 많아가지고 4월 달에 홈페이지에서만 최대 25% 할인하는 이벤트랑 또 구매 금액별 추가 할인까지 하는 이벤트 하나 열릴 거예요. 아마 열리고 있겠죠? 그거 확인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또 2차 마켓도 요청이 너무 많아서 6월까지 좀 앞당겨 놓은 상태거든요. 커뮤니티에 공지가 올라가 있어서 그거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닦아냈고 그 다음에 이제 기초하는 것부터 알려줄게요. 건성 피부에 제가 건성 피부가 각질이 많거나 정말 민감하신 분들은 토너 패드 쓸 때도 너무 문지르지 말고 약간 이렇게 톡톡톡 두드리면서 최대한 자극이 덜 가게끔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스킨푸드 패드는 진짜 자극이 없어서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목은 그대로 둘게요. 이거 톤업 선크림 바른 거 조금 더 두드려서 흡수시키겠습니다. 그 다음에 손으로 다 두드려서 흡수시켜줄게요. 이 단계가 진짜 중요해요, 잇소들. 스킨케어부터 다 두드려서 완전히 흡수를 시켜야 속건조가 안 느껴지거든요. 제가 제품력 테스트할 때는 기초를 진짜 꼼꼼하게 해줘요. 기초 때문에 제품력 테스트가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묻어나는 게 없을 때까지 두드려서 흡수시켜주고, 그 다음에 이거 크림 미스트를 언제 써야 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기초 단계에서 저는 스킨케어 하고 나서 바로 뿌립니다. 이거를 그냥 앰플 대용으로 바로 뿌리거든요. 얘를 너무 멀리 뿌리면 머리에 다 묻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가까이 이렇게 여러 번 뿌려줍니다.
계절에 따라서 좀 다른데 요즘 계절에는 한 4번에서 5번 정도 뿌려서 다시 충분히 두드려줄게요. 지금 진짜 쫀쫀해졌거든요? 이 상태에서 그냥 바로 바르셔도 되는데 오늘 쿠션이 좀 매트한 쿠션이잖아요. 매트 쿠션을 바를 때만 기초를 조금 더 해주시면 돼요. 이때는 앰플이나 세럼을 살짝 발라주시면 되는데 진짜 살짝이에요. 지금 스포이드에 이 정도만 있는 거를 이렇게 발랐거든요. 이거를 눈가나 팔자주름 부분에 살짝 이렇게 발라주고 볼이랑 연결할게요. 기초 바르는 영상은 제가 올려놨거든요. 그거 참고해주시면 되고 만약에 건조함을 많이 못 느끼거나 수부지 피부나 지성이신 분들은 앰플 사용 안 하고 그냥 미스트로만 하셔도 충분하실 거예요. 얘도 두드려서 쫀쫀하게. 건성 피부가 헤라 쿠션 쓸 때 꿀팁은 기초가 글로우 쿠션보다 조금 더 쫀득하게 만들면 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발라볼게요. 일단은 기존의 헤라 블랙 쿠션 이거 발라볼 건데 이거 퍼프 세척을 지금 못해가지고 다른 퍼프 쓸게요. 제가 손목에 테스트 했을 때도 약간 컬러도 좀 바뀐 느낌이었거든요. 이렇게 21N1 컬러입니다. 헤라 옛날 쿠션, 기존 쿠션 같은 경우에는 좀 매트한 질감이고 지성 피부가 쓰기 되게 좋은 쿠션이잖아요. 그래서 건성인 분들이나 민감성이신 분들은 일단 각질 케어를 좀 잘 해준 상태에서 바르셔야 돼요. 마무리감이 좀 매트하게 되면 각질이 뜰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발라주셔야 되고 얘는 뭔가 딱풀 같은 느낌이거든요. 이게 헤라 실키스테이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제형 안에 풀이 들어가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게 얼굴에 딱 달라붙으면서 코팅되는 느낌의 쿠션인데 그렇다 보니까 이게 양이 조금만 많아지면 두꺼워지는 쿠션이에요. 그래서 양 조절이 좀 필요한 쿠션이고 확실히 건성보다는 지성한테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쿠션입니다. 줌 좀 더 당겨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진짜 얇게 바른 거거든요. 근데 커버력이 진짜 대박이죠. 근데 커버력이 좋은 대신에 그 약간 두꺼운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그 다음에 반쪽에는 이제 신상 쿠션 발라볼게요. 얘는 사용감이 진짜 많이 달라진 게 헤라 블랙 쿠션 같다는 느낌이 많이 안 들 정도로 진짜 촉촉하게 발리는 질감이 있거든요. 슥! 보이시나요? 이게 딱풀의 느낌에서 물풀로 <laughs> 바뀐 느낌이에요. 이렇게 그냥 밀어서 쓱쓱쓱 해도 발릴 정도로 텍스처가 많이 바뀐 상태고 기존의 블랙 쿠션보다 훨씬 더 얇게 발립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제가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건성 피부가 아직은 그래도 환절기인데 환절기에 쓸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얇게 발리고 대신에 레이어링이 되게 잘 되게 만든 제품이라서 지성이신 분들도 쓰기 괜찮은 쿠션이에요.
근데 제가 솔직히 느끼기에는 지성 피부분들보다 수부지 피부분들한테 정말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성이신 분들은 아마 이거 썼을 때 파우더로 마무리를 해주면 조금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제가 선크림 리뷰했을 때는 선크림을 바른 상태라서 얼굴에 광이 많이 올라왔었는데 지금 보면 광채가 그냥 은은한 정도? 세미매트 질감이 딱 느껴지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바뀐 블랙 쿠션이 더 마음에 들어요. 텍스처가 너무 가벼워져서 약간 화알못들도 쓰기 편하게 만들어진 제품이라 해야 될까? 발림성이 엄청 좋아졌습니다. 근데 이게 텍스처가 얇아졌지만 레이어링이 잘 된다고 했잖아요. 지금 커버력 보시면 생각보다 엄청 높거든요. 여기가 신상 헤라 쿠션이고 이쪽이 헤라 블랙 기존의 쿠션입니다. 커버력에서는 큰 차이가 없을 정도로 둘 다 굉장히 커버력이 높습니다. 제가 오늘 휴대폰 하나밖에 안 갖고 와가지고 한쪽씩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기존 블랙 쿠션 이 정도. 묻어남 하입니다. 이 광대 부분만 살짝 묻어나고 전체적으로 묻어남 굉장히 적고요. 볼에도 따로 찍힘 자국이 많이 보이진 않아요. 지금 수정 화장 안 해도 될 정도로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반대쪽에는 신상 쿠션. 오, 좀 더 끈적이는 느낌인데요? 묻어남이 조금 더 많아요. 얘도 거의 중하 정도입니다. 광대 부분에 묻어남이 꽤 있네요. 확실히 제형이 좀 더 촉촉해지다 보니까 묻어남도 조금 더 있는 것 같습니다. 크게 막 찍힘이 딱 보이진 않는데 약간 결자국이 있어서 두드려서 마무리할게요. 오늘 지속력 테스트하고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만나요. 잇소들 지금은 저녁 7시 2분입니다. 오늘 10시에 makeup을 시작했으니까 9시간 정도 지난 상태고 darkening은 육안으로 봤을 때는 크진 않은데 한 반톤 정도 있는 느낌이고요. 이쪽이 새로 나온 리뉴얼된 제품이고 입가에 살짝 갈라짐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기존 쿠션인데 이쪽에도 입가에 살짝 잔주름 부각이 있습니다. 그 외에는 모공에 끼는 현상 하나도 없고요. 코 옆에도 신경 쓰일 정도로 끼는 현상은 없습니다. 마찬가지. 지금 계절에 건성 피부한테 추천드린 제품은 지방시 쿠션이 훨씬 더 잘 맞을 것 같고요. 대신에 지금 모공 끼임이나 잔주름 끼임 없고 입가에만 살짝 부각이 있기 때문에 수부지 피부랑 지성 피부한테는 지방시 쿠션보다 헤라 쿠션이 더 잘 맞으실 거예요. 이거는 건성 피부 기준으로만 살짝 있는 거라서 전체적인 지속력은 훌륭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양쪽 비교했을 때 저는 지속력 부분에서 크게 차이를 못 느꼈거든요. 그래서 지속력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것 같고요. 달라진 점이 있다면 발림성이 바뀌어서 예전에는 조금 두껍게 발리거나 초보자분들이 바르기 어려웠는데 새로 나온 헤라 쿠션은 발림성이 굉장히 좋아져서 양 조절이 쉬워졌다. 이 정도의 차이점이 생긴 것 같습니다. 오늘은 평소 쿠션 리뷰하는 순서대로 하지 않고 기초 루틴을 좀 궁금해하는 것 같아서 기초 루틴을 담아봤고요. 디자인이랑 커버력이랑 색상은 영상 끝부분에 자료 화면만 남겨놓도록 할게요. 같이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